가족은 때로 가장 가까워서 가장 모르는 존재다. 체면과 자존심으로 덮어둔 진실은 병실의 기계음처럼 억지로 숨을 붙들다 결국 터져나온다. 오늘 이 집의 식탁엔 밥 대신 숫자가 오른다.
이건 다 너희 아버지 이름으로 된 거다. 병원비만이 아니고 그 전부터.
어머니, 영수증이 왜 이렇게 많아요? 대출 상환, 보증? 언제부터 이걸?
내 아버지는 체면을 지키고 싶으셨어. 자식들 앞에서 무너지는 꼴은 보이기 싫다면서.
체면이 사람 살립니까? 현실부터 보자고요. 총액이 얼마예요?
오빠, 목소리 좀 낮춰. 엄마가 더 놀라시잖아. 엄마, 저한테 주세요. 제가 정리할게요.
제가 항목별로 정리할게요. 병원비, 대출, 카드, 미수금 구분해야 대책이 서요.
숫자 나누면 빚이 줄어드냐. 그래도 그래야겠지.
처음으로 드러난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감춰져 있던 아버지의 체면이었다. 남겨진 가족들은 이제 그 무게를 직접 세어내야 했다.
중환자실 하루 비용이.
오늘 건은 제가 일단.
잠깐, 지난번에도 일단, 그 전에도 일단, 언제까지 형 혼자 체면 세워?
그럼 내가 내일 당장 낼 수 있어? 말은 쉽지.
그러니까 나누자고. 현실적으로 형도 애 학원비에 대출 있잖아. 우리 각자 사정 있는데.
사정은 다 있어요. 그런데 병원비는 미룰 수가 없어서요.
나도 낼 거야. 적금 깨면 되니까.
적금은 내 미래다, 미정아.
미래를 지키려면 과거부터 정리해야 해요.
누구는 체면을 걷어내고 누구는 현실을 직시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같았다. 더 이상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다는 것.
여보, 당신 왜 혼자 버텼어? 애들 앞에서 고개 숙이기 싫다고. 나한테도 숨기고.
아버진 항상 선택을 혼자 하셨어. 강해 보이는 게 사랑인 줄 알았겠지?
나는 그래서 반대로 살았는데 가볍게 웃어넘기고 비꼬고 그런 내가 현명한 줄 알았네.
우린 다 방법이 달랐을 뿐이야. 근데 이젠 같은 방법을 찾아야 해.
계좌이체 내역, 카드 명세서, 보증 관련 문서 가능한 건 다 모아볼게요. 모르는 빚이 제일 위험하니까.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숨결은 희미했지만 가족의 다짐은 점점 선명해지고 있었다.
여기 오래된 대출 약정서, 변경 계약서, 이 도장은 왜?
보증 서명? 삼촌 사업 때 아버지가 2차 보증?
그것도 체면 때문이었어. 형제간에 노라고 못하시던 분이니까.
체면은 대가를 요구하네요. 우리는 지금 그 청구서를 받는 거고.
그래도 그때 아버지는 가족이라고 믿었겠지. 우리가 지금 믿을 건 서로뿐이야.
숫자부터 확정해요. 총액, 이자율, 상환 스케줄. 감정은 나중. 지금은 현실을 먼저 봐야 해요.
형수, 나도 낼게요. 알바라도 더 뛰고 차라도 팔지 뭐.
나 혼자 일단 하지 않을게. 우리 셋 균등 분담. 대신 불필요한 체면은 버리자.
아버지 도장 내가 갖고 있을게. 더 이상 무턱대고 찍히지 않게.
체면을 위해 찍힌 도장은 가족의 어깨를 짓눌렀다. 그러나 이제 그 도장을 지키기로 한 건 가족 자신이었다.
네, 보호자입니다.
연체된 거는 이번 주 내로 1차 분할 상환하겠습니다. 서면 계획서 보내드릴게요.
계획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담보나 보증인.
담보는 없습니다. 대신 정기 상환 액수를 현실적으로 잡죠. 못 지킬 약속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달 내에 1차 납입, 이후 월별 상환 관련해서 서면 보내세요.
감정 섞지 말고 문서로 남기자. 그리고 병원비는 의료비 지원 제도도 알아볼게요.
지자체 긴급복지, 의료비 경감, 사회복지사 연결은 제가 알아볼게요.
이 나이에 애들 고생을 또 보네. 미안하다.
미안하단 말 그만하세요. 우리가 가족이라서 하는 거예요.
채권자와의 대화는 숫자로만 오갔지만 그 숫자를 버티는 힘은 가족의 마음에서 나왔다.
여기 총액은 이만큼, 이자 높은 순부터 조기 상환, 병원비는 분담 비율 정했고요.
난 밤에 대리운전 추가할게. 웃기지? 낮엔 병원, 밤엔 운전. 근데 이게 내 몫이면 하는 거지.
누구 몫, 누구 탓 따지다 망했어. 이제는 합으로 가자. 빚도 마음도.
나 유학 적금 일부 깨도 돼? 꿈을 미루는 게 두렵긴 한데 지금은 우리가 먼저야.
꿈은 미루는 거지 없어지는 게 아니다. 어미가 보증한다. 너의 꿈 내가 다시 밀어줄 거야.
엄마가 보증 얘기 금지라면서요. 이제부터 보증은 꿈에서만.
모두 작게 웃는다. 씁쓸하지만 따뜻하다. 종이 위의 숫자는 차갑지만 그 숫자를 나누는 마음은 따뜻했다. 오늘의 식탁엔 돈이 아닌 연대가 놓였다.
첫 번째 납입 처리됐다. 앞으로가 시작이야.
가계부부터 손볼게요. 생활비 절감, 불필요한 구독 정리, 애들도 이해시키죠.
형, 미안했어. 늘 형만 인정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인정은 스스로 만드는 거더라.
나도 미안했다. 일단이 습관이었어. 가족에게 보여주기 위한 버팀목.
됐어. 우리 오늘은 서로한테 수고했다만 말하자.
그래, 수고했다. 그동안 내 어깨에는 오래 묵은 돌이 있었어. 그런데 오늘은 너희가 그 무게를 조금은 내려줬어.
한때는 서로를 원망했지만 이제는 서로를 붙드는 손이 되었다. 무너지는 성벽 대신 기대 설 수 있는 어깨가 있었다.
여보, 이제 우리 애들이 체면 대신 우리 삶을 지키기로 했어. 숫자는 냉정하지만 우리 마음은 아직 따뜻해.
아버지, 지켜드릴게요. 숫자도, 시간도, 우리 가족도.
다음 선택은 혼자가 아니라 셋이서 다 같이 하자.
가벼움으로 버티지 말자. 앞으로는 무거워도 같이 들자.
빚은 숫자지만 죄책감은 무게다. 체면이 쌓아 올린 성은 작은 바람에도 흔들렸다. 그러나 서로의 어깨에 기대 선 밤, 이 집은 무너지지 않았다. 내일도 청구서는 오겠지만 같은 문을 열고 같은 식탁에 앉아 같은 답을 쓰기로 했다. 함께 갚는다. 그게 이 가족의 합이다.